안녕하세요, 삼식입니다. 어제 저녁에 리플의 IPO 가능성에 대한 뉴스가 나와주면서 우리 리플 홀더분들 들뜬 마음으로 여기 업비트를 켰지만 여전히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여주면서 좀 답답한 마음을 갖고 계셨을 텐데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요? IPO 뉴스가 또 루머인가? 아니면 또 다른 시장의 악재가 있는 건가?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부터 리플의 IPO가 루머인지 실제로 가능성이 있는지에 대한 뉴스와 리플의 또 다른 호재를 싹 정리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넘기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영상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른 건 몰라도 이 좋아요만큼은 꼭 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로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추가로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보시면요, 무료 코인방 참여할 수 있는 링크가 이렇게 있습니다. 영상 번호 1번 방으로 들어오시면 되시고요. 무료로 진행되는 만큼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시청자분들께 도움이 되는 정보 하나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대부분 리플을 보유하고 계실 텐데 이 리플을 하루에 3분 투자로 매일매일 무료로 5개에서 최대 10개의 리플을 받을 수 있다면 어떡하시겠습니까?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투자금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저는 현금으로 제가 구매한 리플 외에도 두 가지의 어플로 매일 5개씩 월 최소 150개의 리플을 무료로 받아가고 있습니다. 최대 하루 10개까지도 얻어갈 수 있는데 저도 처음에는 이 어플을 믿지 않았다가 혹시나 해서 해봤더니 이렇게 하루에 출석 체크를 해서 5개의 광고만 시청해도 4.8개의 리플을 교환할 수 있는 포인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광고 봐봐야 한 3분 정도 걸려요. 그리고 추가로 광고를 더 보시거나 아니면 포인트 생산소 실시간 뉴스, 포인트 뽑기, 황금상자 같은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포인트를 생산해서 리플을 교환하면 하루에 10개까지도 모아갈 수 있고 스타벅스, 배달의 민족, 상품권 등등 다양하게 교환도 가능합니다. 쉽게 말해서 캐시워크 같은 앱테크라고 보시면 되세요. 제가 이걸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이유는 절대 광고가 아니고요. 리플의 미래 가치를 보고 장기적으로 끌고 가실 분들에게 필수적인 재테크라고 생각해서 알려드리는 겁니다. 생각해보세요. 현재 리플의 가격 얼마예요? 666원입니다. 하루에 5개의 리플을 채굴하면 한 달 동안 150개의 리플을 채굴할 수 있죠. 1년으로 잡으면 1800개가 돼요. 여기서 놀라운 건 이 1800개의 수량은 최소로 잡은 겁니다. 최대 10개까지 가능하니까 여기다가 곱하기 2 하면 3600개의 리플을 1년 동안 채굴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리플의 시세가 지금보다 당연히 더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저명한 암호화폐 분석가인 잭 레터는 법적 승리, 기관 채택 등의 XRP 가격이 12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전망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보수적으로 우리 만원이라고 잡아봅시다. 만원이라고 잡으면은 아까 3600개의 리플을 채굴할 수 있다고 했죠. 3600 곱하면 3600만원이에요. 아무런 투자금 없이 웬만한 월급쟁이 연봉 갖고 가시는 거예요. 1년 있다가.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이 만원은 진짜 보수적으로 잡았다는 거, 더 올라갈 거예요. 그렇게 되면 진짜로 하루 잠깐의 시간 투자로 우리 억 단위의 투자금을 마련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께 이런 방식의 재테크도 있다는 걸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었고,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제2의 수익으로 모아가셨으면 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런 것 때문에 리플이 안 올라갈 수도 있지만 어쨌든 공짜 수익인데 먹어야죠. 제가 오로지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리플을 매일 무료로 5개에서 10개씩 얻어갈 수 있는 이 방법에 대해서 알고 싶으신 분들 아래 링크 클릭하셔서 1번 영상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제가 직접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리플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리플이 반등을 못하는 데에는 SEC와의 소송이라는 직접적인 이유도 있지만 우리 시장의 문제점도 있기 때문에 시장 상황 잠깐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소비자 판매 지수가 나왔는데 시장 예상치를 웃돌면서 긴축 우려로 인하여 시장에선 연내 2회밖에 남지 않은 FOMC에서 기준금리를 추가로 인상할 가능성에 시장이 혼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알트코인들이 지금 미니 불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쫓아가기에는 리스크가 너무 크기 때문에 불나방처럼 상승할 때 달려드는 매매하지 마시고요. 매집이 되어 있는 종목으로 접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떤 코인을 매수하면 좋은지는 영상 끝에서 추천드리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길 바라면서 시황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본격적으로 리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이 미국 도시 중 마이애미, 플로리다, 뉴욕시와 영국 런던에서 주주 커뮤니케이션 매니저 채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에 많은 애널리스트와 XR 커뮤니티는 리플의 IPO가 임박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징후라고 하면서 이 IPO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켜봐야 할 게 기존 및 잠재적 투자자와 재무 분석가로 구성된 주요 그룹과의 커뮤니케이션을 담당하는 업무를 맡게 될 예정이다. 이게 왜 포인트냐면요. 주주 커뮤니케이션 매니저는요, 보통 상장을 한 회사나 상장을 준비하는 회사에서 꼭 있어야 하는 파트가 바로 이 주주 커뮤니케이션 매니저입니다. 한국에서는 주담이라고 하죠. 보통 상장이 된 회사에서는 다 이 주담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유추할 수 있는 게 리플이 IPO를 할 게 아니라면 주담을 뽑을 이유가 전혀 없는 상황인데 주담을 뽑는다? 이건 리플이 IPO를 준비하고 있다는 게 맞다는 암시를 주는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리플의 모멘텀 중에서 가장 큰 게 바로 이 IPO죠. IPO는 다들 아시겠지만 기업 공개입니다. 기업 공개를 통해서 리플의 가치를 측정한 다음에 나스닥에 상장을 준비하는 거예요. 이 부분은 지난 4월 비공개 로드쇼와 언론을 통해서 리플의 CEO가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했던 부분이고요. 만약에 리플이 IPO를 진행하게 되면요, 600달러까지도 가격이 상승할 수 있다고 전망을 했지만 이건 좀 터무니없는 가격이고 합리적으로 15불에서 최대 35불 정도 상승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지금 가격인 이 600원에서 700원 사이는 절대로 다시는 볼 수 없다는 겁니다. 추가로 또 다른 호재가 나와줬어요. 세계 최대 메타버스 플랫폼인 로블록스가 리플을 결제 수단으로 도입했다고 합니다. 전용 결제 솔루션 업체인 엑솔라가 비트페이를 통해서 리플 결제를 지원한다고 하네요. 로블록스의 이용자와 결제 규모를 고려했을 때 리플 도입이 게임 산업 내 가상화폐를 촉진할 수 있는 게임 체인저가 될 거라고 봅니다. 게다가 현재 미국의 대형 유통업체인 월마트 등의 대기업들이 이 로블록스에서 사업 확장을 시도 중이기 때문에 리플의 가치는 다시 한번 업그레이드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좋은 뉴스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반해 리플은 지지부진한 움직임을 보이는 것에 대해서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하지만 지속적인 호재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나중에 반영이 될 거고, 우리가 이렇게 기다린 만큼 엄청난 펌핑을 기대해 볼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 지금에야 이 SEC와의 소송이 아직 완전히 해결이 안 됐기 때문에 이런 호재들이 반영을 못하고 있지만 여러분들 다들 아시잖아요. 이 SEC와의 승소에서 이제는 거의 승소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시간의 문제이지 리플의 문제는 전혀 없다. 아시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가격은 펀더멘탈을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만간 이평선 정배열 상태로 만들어지면서 수렴하게 될 거고요. 그리고 나서 리플은 에너지를 응집했던 것만큼 강하게 슈팅이 나온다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나중에 폭등하는 흐름에 따라가서 추격 매수한 다음 초조해하지 마시고요. 지금같이 저점일 때 여러분들 미리미리 선점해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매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지금 보시면은 여기 666원에 8,100만원 정도 매수가 들어간 상황이고요. 여기 700원을 돌파하는 순간 저는 2배 1억 원 정도를 더 태울 겁니다. 우리 한 배를 탄 사람들끼리 서로 위로하면서 버텨봅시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보시면요, 무료 코인방 참여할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영상 번호 1번으로 들어오셔가지고 리플에 대해서 다같이 이야기했으면 좋겠어요. 25주 연속으로 지금 유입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42만 달러가 유입이 됐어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 다시 한번 시장에 관심을 받고 있고 우리 세력 형님들이 매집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당장의 상승이 안 나온다고 하더라도 SEC 소송 관련 리스크라든지 IPO 모멘텀 등 고려하면 무조건 상승이 나올 거고 여러분들한테 큰 돈을 안겨줄 수 있는 기회가 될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재차 강조를 하는 거고 이 기회를 꼭 잡으셔가지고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당부의 말씀을 드리자면요, 손실금액 회복하겠다고 말 같지도 않은 유료방 가입해서 종목 추천 받을 생각 하지 마시고요. 저한테 그냥 개별적으로 아래 링크로 상담 문의 주시거나 제가 매일 분석하고 소통방에 올려드리는 종목들만 하셔도 한 달에 200에서 300% 수익 갖고 갈 수 있으니까요. 소통방에 들어오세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보시면 참여할 수 있는 링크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영상 번호 1번 방으로 들어오시면 되시고요. 무료로 진행되는 만큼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최근에 보시면 9월달에 구독자 이벤트로 제가 아크랑 스토리지 이 두 종목을 추천드렸는데, 아크를 보시면요, 여기 기준봉 만들어지고 눌림목 나온 다음에 기준봉을 돌파하는 이 구간 450원에 제가 추천을 드렸고 1000원까지 상승이 나오면서 최소 100%에서 120%가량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1000만원 투자하신 분들 1000만원에서 1200만원 수익 챙겨갈 수 있었어요. 그리고 스토리지 여기 직전 지지라인을 돌파하는 이 구간 380원에 추천을 드렸고 700원까지 상승이 나오면서 이 또한 70에서 80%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1000만원 투자하셨으면 700만원에서 800만원 수익 챙겨가셨죠. 이렇게 9월달 구독자 이벤트가 잘 마무리가 돼서 10월달에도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해요. 10월달에 현재 오브스라는 종목 추천드렸고 보시다시피 100% 수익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이 땡땡땡 이 종목인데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차트를 보시면 스토리지랑 굉장히 비슷합니다. 지금 슈팅이 나와줬고 그 다음에 조정을 받은 다음에 시장 하락으로 인해서 지지선 이탈 후 횡보하면서 매집한 다음에 직전 지지선 여기 돌파하는 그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상승 초기 구간이에요. 스토리지 보시면요, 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충분히 위로 먹을 게 많이 남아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만 지지가 나와준다면 무조건 들어가야 하는 구간이에요. 오늘 이렇게 눌림 나와줬을 때가 딱입니다. 물론 이 종목 안 사셔도 괜찮아요. 근데 수익 볼 수 있는데 못 먹으니까 제가 아까워서 그래요. 10만원이든 100만원이든 소액이라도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돈도 부담스러우시면요, 종목 확인만이라도 해보세요. 그래야 나중에 올라갔을 때 이 전문가가 제대로 수익을 내줄 수 있는가 신뢰를 가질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나서 저랑 소통하면서 다음 종목 잡아가시면 됩니다. 무료니까요. 빨리 아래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종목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삼식이었어요.